자, 오늘은 김수형의 중개사티비 중개사법 교육에 대해서 합니다. 교육, 교육제도죠. 자, 중개사법에서 나오는 교육 시험에는요, 삼 플러스 일, 삼 플러스 일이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반드시 의무교육이 세 개가 있고, 하나는 의무교육이 아니라 일반 교육입니다. 교육을 할 수도 있다. 반드시 세 개는 하여야 한다. 교육을 받아야 돼요. 이수하여야 하고, 하나는 하, 어, 시행할 수 있다로 갑니다. 그래서 의무교육, 반드시 받아야 할 교육이 세 개가 있고, 필요에 의해서 교육을 실시할 수 있는 임의교육이 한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필수교육 세 개, 임의교육 한 개가 있다. 삼 플러스 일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교육제도에 대해서 합니다. 자, 교육은 가장 중요한 게 실무교육입니다. 실무교육. 자, 실무교육이란 것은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합격하고 등록을 하려면 반드시 실무교육 이수증을 제출을 해야 등록증이 나옵니다. 이게 사무실 운영하려면 실무교육을 이수를 하고 사무실 운영해야 돼요. 자, 실무교육 일 년 안에 받았던 것이 유효가 됩니다. 만, 만, 모든 것이, 모든 교육이 유효기간이 일 년이에요. 일 년. 일 년 안에 받은 것만 유효 처리가 됩니다. 자, 그래서 반드시 등록사무소를 개설하려면 교육을 받아야 되는 게 뭐다? 실무교육이다. 자, 그러면 실무교육은 누가 실시하냐가 첫 번째 문제. 자, 실무교육은 시도지사가 실시합니다. 시도지사. 그러니까 관할 관청에서 실시하는 게 아니에요. 자, 관할 시장, 군수, 구청장이 실시한 게 아니라 큰 광역 시도지사에서 실시합니다. 실무교육은 실시기관이 어디다? 시도지사다. 놓치면 안 됩니다. 자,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신청하려는 자가 실무교육을 받습니다. 개설 등록을 신청하려면 실무교육 이수증을 반드시 제출해야 됩니다. 실무교육을 몇 년치 유효기간, 일 년 유효기간을 제출해야 됩니다. 그래서 개설 등록을 신청하려는 자. 두 번째, 법인이 개설 등록을 신청할 경우에는 법인, 중개법인은 사원, 임원 전원이 실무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자, 등기상 임원만 받는 게 아니라 사원, 임원, 공인중개사가 아닌 사원도 실무교육을 반드시 받아야 됩니다. 자, 법인인 개업 공인중개사가 법인, 중개법인을 등록을 신청할 때는 주된 사무소 소재지 법인의 사원, 임원은 전부 다 받아야 돼요. 자, 교육 수료증을 제출해야 됩니다. 사원, 임원 전원. 자, 법인의 공인중개사가 아닌 사원 임원도 포함이 됩니다. 자, 법인의 공인중개사가 아닌 사원 임원도 전부 다 받아야 돼요. 실무교육을. 중개법인을 개설 등록 신청할 때는. 자, 분사무소 설치 신고를 같이 하려는 때는, 분사무소 설치 신고를 하려는 경우에는 분사무소 책임자는 받아야 됩니다. 분사무소 책임자는 실무교육을 반드시 받아야 된다. 자, 분사무소 책임자는 실무교육 이수증을 제출해야 됩니다. 분사무소 설치 신고를 하려는 경우에는 분사무소 책임자는 등록 신청일, 자, 분사무소 설치 신고의 경우에는 신고일이죠. 자, 등록 신청일 전 일 년 이내에 시도지사가 실시한 실무교육 이수증을 제출해야 됩니다. 자, 분사무소 설치 신고는 분사무소 책임자, 자, 분사무소가 아닌 중개법인, 자, 주된 사무소에서는 사원, 임원 전원이 실무교육을 받아야 된다.
자, 실무교육을 반드시 받아야 된다. 시도지사가 실시하는 실무수습도 포함되죠, 요새는. 자, 소속 공인중개사도 마찬가지로 실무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자, 소속 공인중개사도 하나의 직원이죠. 이 사람은 소속 공인중개사. 하지만 계약을 수행할 수 있죠, 소속 공인중개사는. 자, 그래서 계약을 수행하거나 또는 중개를 보조할 수 있는 자이기 때문에 계약을 수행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소속 공인중개사도 실무교육을 반드시 받아야지만 소속 공인중개사가 된다는 거. 자, 소속 공인중개사는 고용신고일 전 일 년 이내에 시도지사가 실시하는 실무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실무교육을 받아야 되는 사람, 일반 개업 공인중개사 등록 신청하려는 자, 그 다음에 중개법인은 주된 사무소 사원 임원 전원이, 그 다음에 분사무소 설치 신고 시에는 분사무소 책임자, 그 다음에 소속 공인중개사, 이렇게 실무교육을 반드시 받아야 됩니다. 자, 실시 기간은 실무교육은 시도지사가 실시한다 그랬어요. 시도지사. 등록관청이 실시하는 게 아니라 시도지사가 실시합니다. 자, 실무교육 면제가 됐죠. 면제 대상은 뭐냐면 고용관계 종료 후에, 종료 후에 일 년 이내 다시 고용신고를 하려는 자, 소속 공인중개사가 직장을 옮길 때 일 년 이내에 직장 올려, 종료되고 나서 일 년 안에, 일 년마다 옮기는 게 아니라 종료되고 나서 일 년 안에, 일 년 안에 다시 직장을 잡을 때는 자, 실무교육이 면제가 됩니다. 실무교육 유효기간은 종료되고 나서 일 년 동안은 유효가 된다 이거예요. 종료 신고 후 일 년 이내에는 고용신고를 다시 하려는 자는 실무교육 면제가 됩니다. 또 개업 공인중개사가 폐업하고 나서 일 년 이내 소속 공인중개사가 되든 또는 일 년 안에 다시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개설을 하든 일 년 안에 다시 개설 등록을 신청하든 또는 소속 공인중개사로 직원을, 직원으로 가든 일 년 안에 가면은 실무교육을 면제한다. 됐죠? 실무교육 면제 대상은 종료 후 또는 폐업 신고 후 일 년 동안은 실무교육을 안 받아도 된다. 자, 소속 공인중개사로서 고용관계 종료 후 일 년 이내에 다시 자기가 사무소를 직접 찾을 때 개설 등록을 하려 때도 실무교육을 면제합니다. 실무교육 면제 대상은 뭐다? 종료 후 또는 폐업 후 일 년 동안은 실무교육을 안 받아도 된다. 그 다음에 실무교육증을 제출하는데 그 유효기간은 일 년짜리 유효기간이 제출됩니다. 일 년 전에 받았던 걸 제출해야 돼요. 유효기간도 일 년, 면제도 종료, 폐업 후 일 년 동안은 실무교육 안 받아도 된다. 일 년이 기준입니다. 그러면 실무교육 교육시간은 이십팔에서 삼십이 시간 이하로 합니다. 이십팔 시간 이상, 삼십이 시간 이하. 요 시간도 아주 잘 나요, 시험에. 실무교육 교육 이수시간 얼마다? 이십팔에 삼십이, 이십팔, 삼십이다. 이십팔 시간 이상, 삼십이 시간 이하입니다. 가장 시간도 길어요.
자, 그 다음에 연수교육이 나옵니다. 자, 연수교육도 시도지사가 실시합니다. 연수교육도 관할 관청에서 실시하는 게 아니에요. 연수교육도 시도지사, 광역시에서 실시합니다. 연수교육은 뭐냐면 이 년마다 다시 교육을 업그레이드 하라 이겁니다. 그래서 등록한 자, 등록한 자, 소속 공인중개사는 이 년마다 한 번씩 연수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야, 저, 어, 전문성 기능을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죠. 그래서 규정이 변경된 거라든가 또는 어떤 전문성의 제고를 위해서 연수교육을 반드시 실시해야 됩니다. 이 년에 한 번씩 받습니다. 그래서 실무교육을 받은 개업공인중개사죠. 개업공인중개사만 해당하지 등록하지 않은 공인중개사는 연수교육 자체가 없어요. 자, 공인중개사 장롱 면허는 연수교육 안 받아도 됩니다. 등록하고 나서 등록한 개업공인중개사, 개업공인중개사가 등록한 자를 말하죠. 그래서 사무실을 운영하는 자, 실무교육을 받은 개업공인중개사 및 소속공인중개사는, 소속공인중개사는 실무교육을 받은 후 이 년마다 시도지사가 실시하는 연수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연수교육은 이 년마다 한 번씩 받아요. 그 다음에 시도지사가 실시합니다. 관할관청에서 실시한다고 하면 안 돼요. 그리고 연수교육을 받는 대상자는 공인중개사가 받는 게 아니라 장롱면허가 받는 게 아니라 경영을 한 자, 그래서 개업 등록을 신청한 자, 개설 등록을 신청한 자, 개업 공인중개사와 소속 공인중개사가 이 년마다 한 번씩 받는 것을 연수교육이라 그럽니다. 연수교육은 누가 실시한다? 시도지사가 실시해요. 국토부 장관이 실시한다고 하면 안 돼요. 등록관청이 실시한다고 하면 안 됩니다. 시도지사가 연수교육을 실시한다. 그래서 교육 시도지사가 실시한 게 두 개가 나옵니다. 실무교육과 연수교육. 실무교육과 연수교육은 시도지사가 실시한다는 거 놓치면 안 돼요. 자, 연수교육은 통지해줘야 됩니다. 자, 개설 등록 환자 이 년마다 한 번씩 하니까 전국의 수많은 개설 등록자 사람들한테 전부 통지를 해줘야 되겠죠. 이 년마다 한 번씩. 그래서 시도지사는, 시도지사는 실무교육, 연수교육을 받은 후 이 년이 되기 이 개월 전까지 통지한다. 워낙 숫자가 많으니까 이 년이 되기 전 몇 개월, 몇 개월 전부터 통지한다? 이 개월 전부터 해야 돼. 이, 이로 가야 됩니다. 이 년이 되기 몇 개월 전부터? 이 개월 전부터 이 개월 전까지 연수교육 일시, 장소, 내용 등을 당사자에게 통지해줘야 됩니다. 연수교육의 일시, 장소, 내용 등을 당사자에게 통지하는데 언제까지 통지한다? 시도지사는 이 년이 되기 전 이 개월까지 반드시 이 개월까지는 통지해줘야 됩니다. 이 개월 전까지. 자, 관보에 공고한다면 안 돼요. 개별로 문자를 알려줍니다. 그래서 이 년이 되기 이 개월 전까지 반드시 당사자에게 통지하여야 한다. 이 년이 되기 전 이 개월까지, 이 년이 되기 이 개월 전까지 통지한다. 이 이로 가야 됩니다. 이 년이 되기 이 개월 전까지 반드시 시도지사는 당사자에게 통지해야 한다. 자, 연수교육 교육기간은요, 십이, 십육 시간입니다. 십이, 십육.
열두 시간 이상 돼야 되고 십육 시간 이하야 됩니다. 시간도 시험에 아주 잘 나와요. 실무교육은 사, 어, 실, 실무교육은 이십팔에 삼십이죠. 이십팔, 삼십이, 이십팔 시간 이상 삼십이 시간 이하고, 연수교육은 십이, 십육 시간입니다. 십이, 십육 시간, 십이 시간 이상 십육 시간 이하입니다. 십이, 십육, 이십팔, 삼십이, 실무교육은 이십팔, 삼십이, 연수교육은 십이, 십육 시간 이하다. 연수교육. 자, 연수교육은 미실시했을 때는 이것도 시험에 잘 나옵니다. 연수교육을 받기 싫죠, 사람들이. 자, 등록, 어, 경영하는데 바쁘니까. 그래서 부동산, 어, 운영하는 사람들은 바쁘니까 또는 귀찮아서 연수교육 안 받으려고 그래요. 가능하나. 그래서 과태료를 규정합니다. 아주 세게 규정합니다. 이게 돈이 아까우면 받아라 이거죠. 정당한 사유 없이 받지 않으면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합니다. 그래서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하는 기관도 시도지사에서 부과합니다. 그 관할 시도지사에서. <clears throat> 그래서 연수교육 미실시는 얼마 이하 과태료다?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아주 과태료가 세죠. 시험에도 잘 나옵니다. 자, 연수교육은 받기 싫어한다. 그래서 금액이 세다. 그래서 연수교육 미실시자, 정당한 이유 없이 연수교육을 받지 않으면 반드시 얼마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한다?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다. 연수교육 미실시는 얼마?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누가 부과한다? 시도지사가 부과합니다. 연수교육. 연수교육은 시도지사가 부과한다. 연수교육 미실시하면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합니다. 연수교육 내용이죠. 부동산 중개법 관련 법 제도 변경사항이라든가 부동산 중개 및 경영 실무, 직업윤리 이런 것을 연수교육 내용에 합니다. 직무수행에 필요한 법률 지식을 알려주는 게 아니라 법 제도 변경사항이라든가 경영 실무, 직업윤리를 알려줍니다. 직무수행에 필요한 법률 지식이 아니라 법 제도의 변경사항을 알려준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직무교육이 나옵니다. 직무교육은 중개보조원이 받는 게 직무교육입니다. 중개보조원, 소속 공인중개사가 아니에요. 소속 공인중개사는 실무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년마다 한 번씩 연수교육도 받아야 돼요. 소속 공인중개사는. 하지만 소속 공인중개사가 아니고 단지 현장 안내 일반 서무만 보는 중개보조는, 중개보조는 직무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직무교육은 중개보조원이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중개보조는 고용신고일 전 일 년 이내에 시도지사 또는 등록관청이 실시하는, 자, 직무교육만, 직무교육만 시도지사도 실시할 수 있고 등록관청이 들어옵니다. 시도지사 플러스 등록관청. 자, 등록관청만 실시한다 하면 틀-, 틀려요. 자, 직무교육은 여전히 시도지사도 실시할 수 있고, 이제 이제는 등록관청도 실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직무교육만큼은 등록관청도 실시할 수 있다. 시도지사는 여전히 실시하고. 그래서 실무교육, 연수교육, 직무교육은 시도지사로는 무조건 실시하고 직무교육만 등록관청이 추가로 들어온다. 시도지사 또는 등록관청이 실시하는 직무교육을 받아야 된다. 누가? 중개보조원이.
자, 다만 고용관계 종료 후에 일 년 이내에 고용신고를 다시 하려는 자, 항상 일 년 동안은 종료되고 나서 폐업하고 나서 일 년 안에 다시 직장을 잡을 때는 모든 교육은 면제가 됩니다. 일 년 안에는 교육이 면제다. 고용관계 종료 신고 후 일 년 이내에 고용신고를 다시 하려는 자는 면제, 그러하지 교육을 받지 않아도 된다. 자, 직무교육은 누가 받는다? 중개보조인이 받는다. 일, 그리고 고용신고 이전 일 년 이내에, 일 년 이내에 반드시 받았던 직무교육증이 제출해야 됩니다. 유효기간은 몇 년짜리? 일 년 안에 받았던 걸 제출해야 돼요. 자, 일 년 이내에 받았던 직무교육을 반드시 제출해야 된다. 어디서 실시하는 거? 시도지사 실시 또는 등록관청에서 실시한다. 직무교육은 등록관청도 실시할 수 있다. 그러면 직무교육 시간은 서너 시간입니다. 삼, 사 시간, 서너 시간, 삼, 사 시간. 그래서 직무교육 교육 시간은 삼, 사 시간, 그 다음에 연수교육은 십이, 십육 시간, 그 다음에 실무교육은 이, 팔, 삼십이 시간 이렇게 오셔야 됩니다. 시간도 잘 나온다. 직무교육이죠. 자, 교육 지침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지침을 내려줍니다. 교육은 이렇게 하라 하고, 항상 교육 지침 또는 기준 하면 국토교통부 장관이 기준과 지침을 내려줘요. 국토교통부 장관은 시도지사가 실시하는 실무교육, 직무교육 및 연수교육의 전국적인 균형 유지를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하면 해당 교육의 지침을 마련해서 시행할 수 있다. 교육 지침은 누가 내린다? 국토교통부 장관이 내립니다. 교육 지침에는 다음의 사항이 포함돼야 돼요. 교육의 목적, 교육의 대상, 교육 과목, 교육 시간, 강사 자격, 수강료, 수강료도 책정이 됩니다. 수강 신청, 출결 확인, 교육 평가, 그 다음에 교육 수료증 발급 등 학사 운영 및 관리, 그 밖에 균형 있는 교육의 실시에 필요한 기준과 절차를 알려줍니다. 교육 지침에는 목적과 대상, 교육 시간, 그 다음에 강사의 자격, 수강료로 들어있다는 거. 교육 지침은 누가 내린다? 국토교통부 장관이 내린다. 자, 여기까지가 의무교육이 됩니다. 의무교육이고 하나는 이제 임의교육인데, 자, 임의교육은 부동산 거래사고 예방을 위한 교육입니다. 거래사고 예방교육이죠. 거래사고 예방교육은 임의교육이에요. 그래서 국토부 장관, 시도지사, 등록관청 다 실시할 수 있어요. 하여야 한다 하면 안 됩니다. 자, 필요하다고 인정하면 개업공인중개사가, 자, 개업공인중개사 등의 부동산 거래사고 예방을 위한 교육을 실시할 수 있다. 부동산 거래사고 예방을 위한 교육은 실시할 수 있다로 가야 된다. 실시하여야 한다 하면 안 돼요. 또 실시 기간은 누구나 할 수 있다. 국토부 장관, 시도지사, 등록관청 전부 실시할 수 있습니다. 어떤 교육? 자, 부동산 거래사고 예방교육이죠. 이것을 임의교육이라 그럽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국토부 장관, 시도지사, 등록관청은 부동산 거래 질서를 확립하고 부동산 거래사고로 인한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부동산 거래사고 예방을 위한 교육을 실시하려는 경우에는, 자, 교육 십 일 전까지, 이게 시험에 잘 나오죠. 자, 며칠까지 통보한다? 부동산 거래사고 예방교육은 교육 십 일 전까지 일시, 장소, 내용, 교육에 필요한 사항을 공고하거나 또는 대상자에게 통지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부동산 거래사고 예방교육은 실시할 수 있다는 거. 하게 되면 언제까지 통지한다? 교육일 십 일 전까지 통지한다.
연수교육은 언제까지 통지한다겠어요? 자, 이 년이 되기 이 개월 전까지 통지해줘야 됩니다. 연수교육은 이, 이로 가야 돼요. 거래사고 예방교육은 십 일 전까지만 통지하면 됩니다. 자, 비용의 지원도 있습니다. 국토부 장관 시도지사 등록관청은 개업공인중개사 등이 부동산 거래사고 예방 등을 위해 교육을 받은 경우에는 필요한 비용을 지원할 수 있다. 그러니까 부동산 거래사고 예방교육은 무료로 실시하는 게 대부분입니다. 무료로 실시한다. 자, 실시할 수 있다요. 자, 국토부 장관 시도지사 등록관청이 실시하는데 부동산 거래사고 예방을 위한 교육은 언제까지 통지한다? 교육일 십 일 전까지 통지한다. 자, 연수교육은 이 년이 되기 이 개월 전까지, 이 개월 전까지 통지한다는 거. 연수교육은 안 받으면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합니다. 연수교육은 안 받으면 정당한 사유 없이 받지 않을 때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한다. 연수교육이죠. <clears throat> 이상 교육에 대해서, 자, 실무교육, 연수교육, 직무교육 반드시 교육 시간을 알아야 되죠. 그 다음에 실시 기간도 중요합니다. 자, 실무교육과 연수교육은 시도지사가 실시하지만 직무교육은 시도지사 또는 등록관청도 실시할 수 있다는 것. 자, 실무교육은 자, 소속 공인중개사, 그 다음에 중개법인은 주된 사무소 전원이 다 받아야 되고, 분사무소는 자, 분사무소 책임자도 받아야 되고, 소속 공인중개사 등록 신청하는 자가 실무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실무교육은 이십팔에서 삼십이 시간, 연수교육은 십이, 십육 시간, 그 다음에 직무교육은 삼, 사 시간, 서너 시간, 그 다음에 부동산 거래사고 예방교육은 임의교육으로 실시할 수 있다로 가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연수교육은 이 년이 되기 이 개월 전까지 통지하는 거고, 자, 부동산 거래사고 예방은 십 일 전까지 통지하면 된다. 자, 있죠. 이상 교육에 대해서 강의를 마쳤습니다.